안녕하십니까, 공예강사 최창희입니다. 오늘은 갈래복합 십이 강 뒤쪽에 나에 있는 작품 우리 동네 황 씨 이어서 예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그 어, 치숙이란 작품 요거 어, 반드시 잘 보시고요. 여기는 치숙이라는 이름 제목 자체가 어리석은 숙부이기 때문에 반어적인 표현이라는 거 하나 좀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걸 이제 지난 시간에 얘기를 안 했는데 요게 어떤 반어적인 이름 명명, 반어적인 어떤 표현으로 요렇게 제목을 썼다는 것도 하나 추가적으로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의 어, 우리 동네 황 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그날 반상에는 안양 시흥 지역의 수재민 의연금 각출을 위한 각, 객출이야. 객출. 요거의 표준어입니다. 객출. 요거는 사투리가 아니라 이게 표준어예요. 각출이 아니라 객출이야. 객출을 위한 토의가 가장 중요한 안건이었다. 서울물도 못 구했으니 그만큼 눈치쯤은 누구보다도 먼저 어림졌을 사람이 황이었다. 자, 그럼 여기 황이란 사람이 나왔어요. 그러나 황은 성수기가 되어 값이 채기 전에 마을 공동의 황색이젓을 사야 한다느니 김장에 쓸 소금을 목에 흥정에다 나누, 나누자느니 하며 재배 불릴 소리만 지껄였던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는 이 황이라는 사람 어떤 사람이냐면 남들 도와주자는 내용을 지금 협의하는 이 자리에서 지금 여기에 뭐 황색이 젖이네 김장에 쓸 소금이네 하는 것들은 다 자기 상점에서 파는 물건들이야. 그러니까 그 물건들 가지고 물, 물건을 사놔야 되지 않겠냐 이런 얘기 하는 거라서 되게 이기적이고 매우 이기적이고 이해타산적이란 거 알겠습니다. 이해타산적인 인물이란 거 알겠어. 그래서 이해타산적인 인물인데 이때 여기에 지껄였다는 표현을 하는 거 보니 이 글을 쓰는 서술자 또한 서술자의 인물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 서술자의 부정적인 인식을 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이어갑니다. 어, 빈말이라도 동네 형편 생각하며 가을에 주기로 하고 값이 솟기 전에 어엽에 직접 거간을 넣어 헐찍하게 떼었다가 나누자는 소리 한마디만 섞었더라도 그다지 밉살맞게 여기진 않았을지 몰랐다. 이재민 구호품으로 집집이 쌀 두 대, 돈으로 육백 원 이상. 자, 중요한 건 이거야. 요게 요게 지금 여기서 마을 사람들이 마을 사람들이 각자 낼 돈입니다. 자, 요게 왜 중요하냐면 뒤에 가서 황씨가 육백 원 안 줘요. <laughs> 그래서 그래서 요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 자, 그 뒤에 가서 다시 해볼게. 그리고 입던 옷가지와 간장, 된장, 고추장 따위를 얻어내기로 결정을 본 뒤에도 황은 속이 환히 다 보이는 소리만 시월거렸던 것이다. 시월거리다는 건 함부로 지껄이다 이런 뜻입니다. 알겠죠? 함부로 지껄이다 쓸까? 함부로 지껄이다야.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지? 자, 반상의 이튿날 아침 어머니회 회장 창근어매와 부녀회 회장 구충사아내는 된장, 간장, 고추장, 옷가지를 따위를 얻으러 김이 끌어다 주는 리어카를 앞장세워 나가고 이장과 새마을 지도자와 반장은 경운기를 빌려 쌀을 얻으러 나섰는데 티비를 통해 수재민들이 딱한 꼴을 여러 날 본 데다가 반상의 결의도 있고 해서 어느 집을 가도 군소리 한마디 섞지 않고 웃는 낯으로, 자, 어느 집을 가서도 군소리 한마디 섞지 않고 웃는 낯으로 반겨 주었답니다. 그럼 아직까지 이 동네는 뭐 한다고? 인정이 남아있음을, 인정이 남아있어요. 알 수 있어요. 하지만 리어카를 달고 나섰던 아낙네들은 황선주 집에 이르러 한바탕 실랑이를 벌이, 황선주가 황이겠지. 실랑이를 벌이지 않을 수 없었다. 자, 한바탕 실랑이를 벌이지 않을 수 없었다 하는 거 보니까 여기서 새로운 사건이 시작됐네. 새로운 사건. 김이 리어카를 끌고 그 집 앞마당에 들어서는데 황은 안마루에서 자, 자두를 한 소쿠리 따놓고 한참 술 담글 채비로 바쁜 중이었다. 김은 내외를 하자는 게 아니라 반찬 추렴은 아낙네들 소관이므로 네 집에 가도 우란 출입을 삼가고 있었다. 그러니까 그냥 그냥 밖에 있었던 거야. 충사안과, 여기서 안이란 건 아내입니다. 충사의 아내와 창건애배가 우란으로 들어간 사이 김은 마담 모퉁이 대추나무 그늘에서 담배를 피우고 있었다. 그런데 들어갔으면 얼른 간장이나 한 양푼 하고 입던 옷까지 얻어가지고 나와야 할 사람이 담배 한 대를 다 털도록 꼼꼼 온 소식이었다. 김은 물, 어, 물꼬를 봐야 되고 손대야 될 그루밭도 한두 군데가 아닌데 웬 늦장인가 싶어 속이 상했다. 참다 못해 김이 아따 창근엠니 매주를 수유 다 장을 대리유 왜 그래 꿈지럭거리슈. 그러니까 왜 이렇게 시간이 걸리냐 이거야. 하고 소리를 버럭 지르니 아니 수재민들은 빤스도 아닙단 말이유. 그러면 수재민들은 빤스도 아닙단 말이유. 이거 누가 한 거냐면 이거 황이 한 얘기입니다. 황이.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수재민들은 빤스도 아닙단 말이유. 이게 왜 이런 얘기가 나왔냐면 간장, 입던 옷까지 이런 거 내놓았다. 이게 얘는 지금 뭐 하고 있냐면 입던 팬티를 지금 여기 냈어요. 입던 팬티를 입던 팬티를 수재민 구호품으로 낸 거야. 수재민 구호품으로 낸 겁니다. 이거 뭐 쓰레기죠, 쓰레기. 야, 입던 팬티를 왜 내냐고, 입던 팬티를. 자, 근데 입던 팬티 냈어. 황의 거친 목소리가 불쑥 튀어나왔다. 이윽고 그럼 이 돈은 이따 쌀 걷는 사람들이 오골랑 그리 주셔유. 자, 여기서 이 돈이란 건 결국 얘가 낸 돈인데 얼마냐면 총 오백육십 원입니다. 즉 얼마가 부족하냐면 사십 원 부족해요.
그래서 이런 거 주지 말, 주지 말고 나중에 쌀 걷는 사람 오라고. 자, 그래서 나는 책임질 수 없으니까 하며 돈으로 낸 것을 창근어매가 도로 무르는 소리에 이어서 다시 황이 못마땅한 어조로 메뚜기 마빵만한 헌 동네에서 이재민 구호물자 한 불탱이 것 얻어, 얻으러 댕기는디 폐를 가를 거 뭐요. 오는 사람 성가시고 주는 사람 귀찮으니까 온 짐에 아주 받아가슈 하고 내뱉는 소리가 겹쳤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거 돈 받아갈 수 없다는, 돈을 주려고 하는 거고 안 받아가겠다는 거고, 누구는 일할 머리 없이 이러고 댕긴담유. 어째, 어차피 올 게니까 그리 줘유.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계속 돈을 못, 못 받겠다 이거야. 이해 됐죠? 돈을 받을 수 없음. 돈을 받을 수 없어요. 충서 아내도 황에게 밀리지, 밀리려 하지 않았다. 자, 밀리려 하지 않았어요. 아따 만건 쓰나 탄건 쓰나 설정 밀리는 건 일반이라. 이건 무슨, 무슨 말이냐면 이래나 저래나 똑같다는 얘긴데, 즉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어 누가 받아서 받아도 상관없지 않냐. 누가 받아가도 받아가도 상관없다 이런 얘기예요. 자, 누가 받아도 상관없어. 그랬더니 얻어가는 사람이 찬밥도 뭐 가릴 게 뭐 있것이유. 이 동네 아줌니들은 어째서 이리 까딱스럽디요. 어, 사투리 잘하죠, 그죠? <laughs> 예. 황은 비아냥거리시 말했다. 얻어가다니요. 충서인 사람들이 충서 안 사람이 붙으는 부르튼 소리를 하는데 창근애미 폭탄 터지는 소리가 겹바대로 들렸다. 춘자 아버지도 우리가 시방 춘자 아버지 입던 뺀스를 얻으러 왔단 말이유. 히치히치하고 날금날금한 흥버스를 빤스 장수가 보면 불쌍하나 하나 그저 주게 생긴 걸레를 얻으러 여기까지 펄렁거리고 왔대요. 자, 그러니까 지금 이게 무슨 말이냐. 팬티를 지금 요렇게 내놓은, 팬티를 요렇게 내놓은, 팬티를 내놓은 황씨의 태도를 비판합니다. 황씨의 태도를 비판하고 있어요. 미루어 보건대 이재민 구호물품이랍시고 황이 입던 팬티를 내놓은 모양이었다. 자, 그러면 요렇게 이걸 가지고 우리 알 수 있는 거, 하, 진짜 얘 얼마나 인색한지 알겠지, 그지? 그래서 인색한 성격이란 거 알 수 있겠고요. 자, 그 다음 김은 구경만 하고 이, 어, 그 이짬도 아니요. 그렇다고 남의 집안에 들어가 사면 옆편내가 남남끼리 하필 펜스 놓고 가가그거 하는 옆에서 어, 옆자리 옆, 옆들이 하잠도 아닌 듯하여 붙저지 못하고 있었다. 황이 말했다. 창근엠니는 말을 귀로 듣고 안 듣고 입으로 들유. 수재민도 호것만 입으란 법이 어디 이슈. 그러면 그 사람들이 한 끈이 한 끼니라도, 한 끈이라는 건 끼니야 끼니. 한 끼라도 끓이라고 출연해준 양석바로 빤스부터 사이버에 쓰거슈. 그거 나도 생각 있어 하는 어 하나 내놓은 겐디 댑세 날 트집절 트집벌유. 말에 도장 옳다고 함부로 입방을 짓지 마요. 이게 왜 큰 게요. 자, 지금 이거 무슨 말이냐면 팬티 이거 어? 내가 다 생각해서 내놓은 거다. 어? 야, 그러면 그 돈 받아가지고 양, 양식 사 먹을 돈으로 팬티부터 사, 사 입어야 되겠냐. 그래서 내가 이거 내놓은 거다. 그리고 또 말을 함부로 하지 마라. 이게 왜 헌 거냐. 자, 그 다음. 남대문 표는 삼 년을 입어도 새물내만 납다디유, 나, 납디다유. 궁중 너무 새스럽게 시리 이유 삼지 말고 얼른 딴 데 가보슈. 자, 이랬어. 자, 그러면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했는데, 자, 지금 요 내용은 결국에 무슨 내용이냐면, 어? 자신이 지금 하고 있는 행동, 자신의 행동을, 자신의 행동을, 행동을 합리화하고 있지요. 그죠? 합리화하고 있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이거 지금 한 거 아니다. 쇠물내 안다. 남대문 표는 삼 년을 입어도 쇠물내만 납다디유. 납디다유. 아니, 공정 너무 새스럽게 이유 삼지 말고 얼른 딴 데 가보죠. 그러니까 이거 되게 좋은 거야. 좋은 거니까 이거 하라는 거야. 두 여자는 입이 모자라 말밑을 못 대는지 잠잠했으나 그냥 두면 나중에 별 못할 소리가 없을 것 같았다. 김이 말했다. 아따라 창건엠년에 어지간하슈. 애써 저기 한 사람하고 저기 저기 했어야 말이지. 야중에 다 저기 할 수 있으니까 그냥 주는 대로 받아오슈. 이러다간 일품 매고 해넘매고슈. 그 말에 계제삼아 창건애미가 말했다. 남대문이고 앞대문이고 간에. 자, 남대문이고 앞대문이고 간에. 이건 이제 언어 유희가 되겠죠. 언어 유희. 수쟁이 고쟁이 걱정하는 사람은 팔도강산의 느티울 춘자 아버지 뿐일규. 확실히 우리께는 꽃동네 새동네요. 자, 우리께는 꽃동네 새동네요. 이거 다 어, 이런 거 반어적 표현이죠. 안 좋단 얘기를 꽃동네 새동네라고 했으니까 반어법을 쓴 겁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누구를? 황씨를 조롱하고 있는 거죠. 자, 여기는 이 작품은 결국 이렇게 황씨를 조롱하는 내용이 핵심인데, 자, 그러다 보니, 자, 위에다 적을게. 이 작품은 첫 번째, 일단 특정 인물, 여기 나오는 이 특정 인물의 행동을, 행동을 풍자하고 해악하는 게 일단 첫 번째 여기는 이 작품의 특징입니다. 그러다 보니 두 번째, 방언, 구어적인 표현, 요런 것들을 사용해서 당연히 생동감을 주고 있지요. 현장감도 주고 있죠. 이번에 제 현장감 느껴지지 않았어? 그죠? 현장감 느껴졌죠. 세 번째, 자, 그 다음 팬티 요런 소재를 이용해서 어, 팬티에서 황씨의 인색한 성격 요런 것들을 더욱더 예 상징하고요. 이걸 인물을 희화화시키는 거지, 그지? 희화화 시키는 겁니다.
여기는 이 소설은 뭐 앞뒤로 내용 길긴 한데 이게 전부예요. 결국 황씨의 인색한 성격 비판하고 풍자하고자 이 소설을 쓴 거니까 요런 형태로 여러분이 요, 요거 읽어주시면 되겠고, 지금 읽고 있는 부분이 몽땅 과거회상입니다. 처음에 지금 이거 내용이 뭐냐면 결국 이 냈던 팬티를 저기 저 마을회관 앞에 있는 장대 위에다 걸어놔요. 그 걸어놓은 팬티를 보고 여기는 이 부분을 이야기하는 거라 약간 역순행 구조 있다는 거 전체 내용으로 보자면 이건 하나 이해합시다. 전체 내용으로 보자면 역순행적 구성이라는 거, 역순행적 구성이라는 것도 여러분이 좀 기억을 해두실 필요가 있어요. 지금 읽고 있는 부분은 과거가 되니까. 자, 일단 갈래복합 십이 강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단 영상 이것을 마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갈래복합 끝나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예, 다음에 다시 다음 영상으로 다시 뵐게요. 안녕.